죽음에의 존재. 죽음은 미지수다. 죽음은 어떤 사물을 경험하듯 경험되는 것이 아니다. 살아있는 인간에게는 죽음은 언제나 가설이다. 죽음은 결코 그 진상이 밝혀지지 않는다. 우리들에게 확실한 것은 사람은 죽는다는 사실뿐이다. 죽지 않는 인간은 없다는 엄연한 사실뿐이다. 나는 한 번은 꼭 죽어야 하면서도 그 죽음이 무엇인지를 경험할 수 없다는 것은 얼마나 짓궂은 운명인가. 성인 소크라테스조차도 죽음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말하지 못한다. 그는 그의 변명을 이렇게 끝맺는다. 이젠 끝내기로 합시다. 가야 할 시간이 되었으니까요. 나는 지금부터 사형을 받기 위하여, 여러분은 살기 위하여. 그러나 우리 앞에 어느 쪽에 좋은 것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무에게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신이 아니라면. 죽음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한 죽는 자에게 영광이 있는지 산 자에게 영광이 있는지를 가릴 수는 없다. 죽음은 그 자체와 그 이후를 경험할 수 없는 종말이다. 햄리트의 말처럼 영원히 잠자는 것이 죽음일지도 모른다. 결국 인간이 문제를 삼을 수 있는 것은 죽음 그 자체가 아니라 죽음이라는 관념, 곧 삶에 붙어 다니는 죽음의 그림자다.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 그 자체가 아니라 죽어야 한다는 사실이다. 죽음을 맞이했을 때는 우리는 두려워할 겨를도 갖지 못할지 모른다. 죽음이란 시간적으로는 정말로 한순간에 지나지 않는다. 그 한순간에 태어나서 그 순간까지 추구했던 모든 것이 끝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죽음이 두려운 것이다.
결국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순간적인 사건인 죽음 그 자체가 아니라 태어나서 죽기까지의 과정, 곧 사는 것 자체라고 할 수 있다. 인간을 죽음에의 존재로 파악한 하이데거는 죽음의 근본 성격으로 다섯 가지를 들고 있다. 첫째, 사람은 혼자서 죽는 것이다. 대신 죽어줄 수는 없다. 둘째, 죽음은 남에 관한 것이 아니고 자기 자신에 관한 것이다. 셋째, 우리는 죽음보다 앞설 수는 없다. 넷째, 죽음은 가장 확실한 것이다. 다섯째, 죽음은 언제 찾아올지 모른다. 이것도 역시 죽음 그 자체의 성격을 규명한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입장에서 죽음을 조망하며 내린 규정이다. 우리에게 죽음이 문제가 되는 것은 죽음을 향해 살아가는 과정에 따라다니는 죽음의 관념 또는 죽음의 불안인 것이다. 죽음은 산자에게만 문제이지 죽은 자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죽음을 문제로 삼는 것은 바로 삶을 문제로 삼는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